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공허유산 캠페인 전후 미션에서 마스터 업적인 당신이 분열된 사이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업적은 이 미션이 주기적으로 분열파라는 게 찾아오는데 그동안에 적 구조물을 55개 파괴하면 됩니다. 그냥 쫙 쓸어버리면 돼요, 한 번에. 자, 부대 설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쓸지 모르겠습니다만 광전사는 네라짐 쪽으로 해주시고요. 추적자는 네라짐 쪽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암흑기사가 건물을 쓸어버리는데 좋아서 네라짐 쪽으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미션이 불멸자를 좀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정화자 쪽을 동력기를 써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공격적인 유닛이라서요. 자, 아둔의 창 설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미션에서 혼종을 좀 주기적으로 많이 찾게 되거든요. 잡을 때 좀 걸어주면 좋으니까 감속장을 일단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이 미션은 인구수 200을 채워서 나갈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게 이 미션이 멀티 하나까지 있으니까 궤도 융화소를 찍으면은 탐사정을 12기 절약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구수가 12가 절약이 돼요. 그만큼 병력에 돌려주면 더 좋겠죠? 남는 거는 다 보조 시스템에 찍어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일단 시작하고 가스 빠르게 먹어줍니다. 그리고 불멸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아래쪽에 가스 2개 있고 위쪽에 미네랄 하나 있습니다. 다 먹어줍니다.
로봇공학 시설에서 불멸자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불멸자는 적을 포위하거나 아군을 방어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걸리적거리니까 치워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가스 옆에 미네랄 하나 있고 이쪽에 다시 미네랄이 있습니다.
좋아, 특공대. 이제 메비우스 특전대와 싸울 시간이다. 방어시설 건설이 끝나면 바로 공격한다.
이쪽에 두 덩이 있죠?
이 분열파가 우리 병력에 큰 타격을 줬어.
진짜 많이.
엄청난 사상자가 발생한 탓에 요새를 완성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놈들의 접근을 막으시오.
그렇다고 합니다.
이미 그러고 있다고. 당신 있는 곳은 안전할 거야. 놈들이 중추석을 다시 발동시키기 전까진 말이지.
자, 인공제어소 지어줍니다.
뭐 요쪽에 좀 걸리적거리는 게 있는데 치워주도록 하죠. 동맹기지는 <clears throat> 상시에는, 그러니까 테란이랑 교전 중일 때는 딱히 지원을 안 해줘도 괜찮습니다.
신관, 우리 자치령 연구시설 몇 곳이 공격받고 있다는 보고가 들어왔어. 우리 연구원들을 구해준다면 그곳에서 수집한 프로토스 기술을 모두 그대에게 주겠어.
자치령 시설 하나를 구해냈다.
뭐 가는 길목이 그냥 걸리적거리니까 치운 겁니다.
목숨을 건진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동력기 뽑아줍니다.
혹시 필요할지도 모르니 의무관을 몇 명 배치하겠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불멸자도 하나 뽑아주시고요.
중추석이 또 한 번 분열파 폭풍을 발산하려고 합니다.
동력기 하나 더 뽑아줍니다.
테란들은 분열파가 활성화된 동안에는 무력해질 것입니다.
첫 혼종은 요쪽으로 옵니다. 그러니까 요 앞에서 막아주시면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테란에는 딱히 안 밀리니까 지원을 안 해줘도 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너희를 삼키리라. 부름에 응하리라.
자, 요때도 운영 계속 해주시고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게 동력기가 그냥 놔두면 앞에다 가서 나대다가 죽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신경을 써주세요. 뭐 귀찮아서 그냥 1억까지긴 한데 그냥 올려봤습니다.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다고요. 자, 대충 동력기 그냥 뒤쪽에 놔두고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뭐 걸리적거리면 치워도 됩니다. 건물은 가급적이면 안 미는 게 좋고요. 약간은 밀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시간 날 때 암흑성소 지어주시고요. 얘 나대다가 죽습니다. 아무래도.
적 공격 병력이 쓰러졌다. 중추석이 있는 곳으로 전진하라.
뭐 전진 안 해도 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영원히
사령관, 우리 병력은 준비됐어. 자치령이 메비우스 특전대를 공격하겠어.
여기로 보내야지. 에, 뭐 그렇다고 합니다. 이거 왜 나옴? 그리고 저희 연결체로도 공격이 한번 오거든요. 별로 많은 규모, 대규모는 아니니까 그냥 대충 막아주시면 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가 우리 연결체로 눈을 돌렸다. 전투를 준비해라.
그냥 대충 뿅뿅뿅 하면 다 죽어요. 자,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운영 능력이 별로 좋은 편이 아니라서 뭐 운영 자체는 저보다 잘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보시는 분들 중에는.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응? 이게 얘였나? 호이.
업그레이드 완료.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이번 분열까지도 일단 병력 모아주시고요. 다음번 분열에 갈 거예요. 아, 진짜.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영원히 섬기리라.
이게 세 번째 분열할 때 <clears throat> 제가 다 밀러갈 건데 건물을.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근데 혼종이 세서 이쪽으로 좀 갈 수도 있거든요.
중추석의 힘이 최대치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는 타워를 좀 지어주겠습니다.
동맹들을 다시 한번 혼종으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요번엔 얘들 요쪽으로 올 거예요. 응? 끼었네. 어? 됐다.
중추석의 분열파가 메비우스 특전대에게도 영향을 끼치고 있다. 동맹이 안전해지는 대로 저들을 공격해야 한다.
얘들 하는 소리는 마스터 업적 하는 데는 거의 다 도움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쿨하게 씹어주세요.
어둠 속에서 내가
아무키나 뭐 확 하면 그냥 편하게 거예요.
오샬라스 시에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분열기, 아니 동력기 둘. 업그레이드 끝났으니까 몰아줍니다.
부름에 응하리라.
동정의 공격을 버텨냈다. 계속 전진하라, 전사들이여.
일단 연결체 다시 막아주고요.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영원히
나 여기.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진짜 머리가 부서지는 줄 알았어. 도와줘서 고마워, 아르타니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뭐 유닛 계속 뽑아주시면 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얘가 이거네.
오샬라스?
원하는 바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얘들 오기 시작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하나쯤 터져도 괜찮습니다.
심판의 시간.
네 존재가 느껴진다.
구원.
오 샬라스 시엘, 우리의
대충 이 정도는 이쪽으로 보내주시고.
울야라 바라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우리의 임무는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우리는 어둠과 하나. 원하는 나는 황혼의 도움을 바라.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네, 뭐 이 정도면 되겠네요.
원하는
관문을 한 2개 더 지을 걸 그랬나.
사라진다. 내 능력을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끼지 말고 관문을 좀 널널하게 지을 걸 그랬네요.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인구가 조금 아쉬운데.
중추석이 또 한 번 분열파 폭풍을 발산하려고 합니다. 테란들은 분열파가 활성화된 동안에는 무력해질 것입니다.
네? 됐습니다. 오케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가스가 없어. 동작기 뽑았더니.
원식의 목숨.
영원한 영광을 위해
가봅시다, 어디.
속에서 내가 왔노라.
부름에 응하리라.
자, 싹 밀어주세요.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쭉쭉 밀어주면 됩니다. 속이 다 시원하죠? 옵스.
부름에 응하리라. 네 존재가 느껴진다. 부름에
동맹의 공격이 멈췄으니 다시 한번 전진하자.
뭐 얘 빠르게 지워주고 쭉쭉 가시면 됩니다.
펼쳐져.
네, 뭐 별로 어렵지 않죠? 당신이 분열된 사이 업적 공략 끝났습니다. 뭐 요거 미는 거는 그냥 이후에 들어가서 밀면 되니까 하는 김에 끝내버리죠.
내 능력을 원하는가?
자, 갑시다.
잠깐 정신을 잃었어. 자네가 옆에 있어서 다행이야.
예, 끝났습니다.
적들의 방어를 무너뜨렸어. 벙커를 건설할.
자, 이렇게 전후 미션 당신이 분열된 사이 업적 공략 끝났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